네, 임아니 팀사랑 남다르상으로 네, 오늘 모셔봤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임아니입니다.
채팅에서는 이쁜 애와 더불어서 뭐 샵을 다녀왔네 뭐 이런 이야기, 오늘 좀 신경 좀 쓰고 오셨나요?
네.
아, 네. 엄청나게 큰 돈 주고 이제. 아니, 근데 상 이름이
네, 팀 사랑이 남다르다 상입니다. 팀 사랑이 남다르다.
팀 사랑이 남다르다.
네,
네, 임아니에게 티원이란?
제 목숨.
<laughs>
목숨이요. <laughs> 자, 운타라에게 티원이란?
어.
어 전부죠 사실. 저를 있게 만들어준.
<laughs>
목숨과 전부다 뭐 그 정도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이 상을 예상을 못했으면 혹시 나 뭐 뭐 받을 것 같다라고 예상하신 게 있어요?
네. 네.
아니, 근데 사실 저도 라인업을 들었을 때 제가 여기 낄 자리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왜냐면 다 전
아,
음.
프로들 나오시고 막 이러니까.
어쨌든 엘씨케이 팀을 응원하는 방송하는 인플루언서로서 누구보다 찰진 리액션을 항상 만들어서 엄청 화제가 되시기 때문에 저희가 또 그걸 대표해서 이렇게 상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그쵸. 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의 주인공분들을 함께 모셔봤습니다. 내 맘대로 상이라 가지고.
네. 제가 좀 만들어봤어요.
어,
네, 바로 베스트 스킨상입니다. 오늘 오신 인플루언서 분들 중에 가장 멋진 드레스 코드를 보여주신 분들께 어 근데 칸 선수가 조금 기대하시는 표정이어가지고 네, 한마디 들어볼게요.
네. 그러니까
왜 기대하는 표정을 지금 짓고 계셨던 거죠?
칸?
<laughs>
아, 저예요?
네네. 본인의 오늘 패션에 어떤 포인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범함은 거부한다.
어.
이제 살짝 홍대에 나가면은 좀 자유로운 패션 스타일. 다 정장 입을 때 모두가 yes를 할 때 저는 no를
아.
어.
외칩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지금 일곱 명의 yes 가운데 혼자 no를 아주 크게 외치고 있어가지고 혹시 뭐 내가 그래도 후보인 것 같다 이러신 분 있나요?
네. <laughs> 네. 어.
아니 저라뎃 또 오늘 뭐 안에 베스트까지 입고 장난 아닌데.
어어, 약간 여기까지 손 드신 것 같은데?
저요?
네.
네네네.
아니 아니 저는 아 그러니까 뭐 아 요즘 제가
시계도 엄청
어.
그 피키 블라인더스라고 재밌게 보고 영국 드라마가 있는데
반짝거리고.
네네.
네.
거기 킬리안 머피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어요.
아.
어, 저 임아니님 의견도 들어보고 싶어요. 드레스 코드 어떻게 결정하신 건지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도 무슨 시상식 컨셉 토크쇼라고 최대한 정장스럽게 입고 와달라고
음.
어.
해가지고, 근데 제가 또, 또 키가 작아가지고 또 바지는 못 입고 약간 고급스러운 척 좀 해봤습니다.
아.
아, 걸쳐서.
아, 근데
어.
걸치지도 않은 거.
저 구두 높이가 웬만해서 신고 나올 수 있는 구두 높이가 아니거든요. 힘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딱 보시면 아시죠?
네.
이거 신기도 되게 어렵거든요, 이거 사실.
그래서 내려올 수는 있어요?
<laughs> 벗을 순 또 있고.
<laughs> 네.
나름 신경을 엄청 많이 쓴 의상인 것 같은데 결국 이제 선택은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윤수빈 아나운서가 선택을 하셨거든요.
음. 네, 제가 했습니다. 예.
네, 윤수빈이 선정한 베스트 dresser 윤수빈의 픽 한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우와!
<laughs> 이 구두의 반짝임 정도가 너무
아, 네. 네.
어, 그럼 전해졌나요?
남달랐어요.
아, 이걸 또 봐주시니 제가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재미있고 다양한 상을 오늘 내 맘대로 시상식에서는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핵 인싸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각자 문자를 전송을 하셔서 가장 빨리 답장을 받으시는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어, 제시어는
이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보내시면 되는데요.
네
제가 이제 하나 둘 셋을 외치고 신호를 보내드리면 바로 이제 카카오톡으로 어, 제시어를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숙지하셨죠?
답장 왔다.
네.
그래서 그 답장을 저희한테 이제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저는 누구한테 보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근데 다
선수여야 하나요? 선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선수 아니어도 돼요.
그냥 우리 우리 플레이어 여러분이 재밌어할 만한 그런 지인분이시면 누구나.
네.
네, 유수민 아나운서
네.
아직인가요?
사인 주세요.
저, 저 바로 왔습니다.
안 올 것 같은데.
어?
우와, 뭐라고 오셨어요? 누구한테 보내셨어요?
저 울프한테 보냈는데
아.
어.
오, 네.
욕인데? 괜찮아요?
<laughs>
최대한 좀 이렇게 순화시켜서 말해줄 수 있어요?
지은 리을이야 또 왜 이렇게 그냥 사랑해라고 했는데
아니, 뭐라고 보내신 거예요? <laughs> 와!
어? 이만희도.
저도 저 클테 오라버니한테
뭐라? 와!
어.
진짜 실망했습니다 라고 했더니 물음표 하나 왔습니다.
어, 네. 어, 그것도 답장이죠. 그것도 답장이죠.
어.
굉장히 빠르시네요. 울프님, 클템님, 어, 답장 오셨고 다들 대체로 좀 빨리 답장이 오시는 편이시네요.
어.
칸님은 누구한테 보내셨어요?
그 보냈는데 사실 그 친구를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뭐 사회적 무리를 혹시 일으켰나요?
어떤 뭐 친구가 뭐 <laughs> 뭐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패스 패스. 예, 여러분 개인 방송에서 네 누군지 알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다음 상은요, 인생 최대 업적상이라는 타이틀.
네. 오, 이번에는 표식 선수부터 한번 이렇게 순서대로 쭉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 저는 뭐 당연하게 언더독인 입장에서
네.
아,
월드컵 우승한 게 제 인생 최대 업적이 아닌가.
자, 또 하실 얘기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우승 트로피 있어야지 이 토크에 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오늘은
아, 여기 여기 여기.
레노라는 프로 선수분도 많은데 여기에 이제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업적이라고.
네.
아, 지금 이 순간이
아, 너 우승해라.
아, 오, 진짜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저라뎃.
네, 아, 저랑 생각이 진짜 똑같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멘트 제가 쓰려고 해놨었는데.
네.
네.
<laughs> 네.
저의 또 연금 또 라이즈
<laughs>
라이즈의 또 주인공으로서
어.
어.
이번에 아니다.
아, 예.
이어서 칸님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사실 이게 월즈 우승 두 분이나 계시다 보니까 차라리 저는 아무도 못 깰 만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네.
저보다 경기에서 빨리 끝나보신 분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메타상으로도 못 끝내.
상 가져가세요.
어.
<laughs>
아, 나 이거는
어. 네. 자, 그럼 임아니 <laughs> 계속 저 걱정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제 LOL 쪽에 이제 얘기하면 제가 이제 중계를 하도 이제 텐션을 좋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제 영상을 따가지고 올라갔었어요.
어, 네네. 어.
중국이랑 이렇게 하는 거 올라가고 거기서 좀 인기가 많아서 실제로 생방송에 이제 중국인 분들이 계속 오시는 거예요.
오. 오.
어.
웨이보 win 막 이러면서 괜히 나한테
<laughs>
아, 뭐라고 하려고?
어 예, 긁으려고 긁으려고 막 이렇게.
아. 어, 근데 요것도 굉장히 특이하고 재미가 있네요.
네, 좋은데요? 네.
국제적으로 먹히는 거네요.
네.
예.
지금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집계를 해서
네.
너무 압도적.
여러분 한글로 적으세요.
아, 근데 너무, 아, 너무 압도적인데.
한글로 적으세요.
<laughs> 그러면 바로 발표해 볼까요, 그냥?
못 이긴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칸님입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해서 받았어야 하나? 네.
여기서 주는 상들이 썩 유쾌한 상들은 아니에요, 이게.
어쨌든 또 리그오브레전드 십오 년 역사 안에서 각각의 이제 특이한 업적이라고 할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예전 추억으로 좀 회상하면서 같이 웃고 넘길 수 있는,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롤 잘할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자, 그러면 문제 하나씩 하나씩 적고 저희가 이제 보여주세요 하면 그때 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공허유충이 최초로 등장하는 시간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칠 분, 육 분, 오 분, 사 분 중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호도 되고 몇 분이라고 적으셔도 됩니다.
네.
아, 고난이도인데?
<laughs>
유충이요, 유충.
네, 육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육 분, 육 분.
정답 들어주세요. 어, 근데 저라뎃 잠깐만
오!
<laughs> 네.
삼에서 지웠다가 이가 됐네요.
마지막에 바꿨어요. 아, 그러니까 안, 봐, 안 봤어요, 저.
아, 아까
네, 마지막에
아.
아, 뭐 볼 수 있는 건 없었고 첫 번째 문제는 전원 정답입니다.
오!
자, 이어서 여러분 두 번째 문제 부탁드릴게요. 임수빈 아나운서.
네. 다음 중 내셔 남작의 스킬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일 번 산성웅덩이.
자, 시간 길게 안 드릴게요. 우리가 빨리빨리 그냥 마감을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주세요.
일 번, 일 번, 일 번.
예?
<laughs>
자, 사 번 맹독 임아니.
뭐?
아니 뭐
근데 임아니는 진짜 못해요. 진짜.
그러니까 독을 쏘니까 그냥 맹독이라고 한 거예요?
아까 누가 사 번이네 이러지 않았어요?
네, 프레이님이 하셨.
속았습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어.
아, 네, 이건 좀 논란이 되겠네요.
아.
음, 네, 원딜 임아니 많이 울었지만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예, 정답은 일 번 산성웅덩이였습니다.
일 번.
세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이미지를 보고 알맞은 스킨의 이름을 고르시면 되는데요. 잘 안 보이시면 앞에 나가서 보셔도 됩니다.
네, 나가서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건 뭐 그냥 에이 너무 쉽다.
네. 삼 번 플레이메이커 리신, 사 번 두 개의 심장 리신입니다.
이거 진짜 이 번이다.
이거는 일 번이에요.
일 번인가?
네.
축구광 같은데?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삼, 이, 삼, 사. <laughs>
플레임만 이 번.
누가 이 번이?
축구광 리실.
네.
아니 이걸 어떻게 다 알아요?
아니,
저는 평소에 스킨을 사용하지 않는 유저라서.
어... 이게 저희가 지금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사주신 스킨을 통해서 이런 방송도 함께 하고 있는 건데 나는 스킨을 안 산다.
네. 안타깝네요.
아니 그러니까 사지만 끼, 사용, 착용하진 않습니다.
네. 아, 사
아, 사긴 사는데.
네,
잘 넘어갔네.
다음 중 케이디에이 멤버가 아닌 챔피언을 고르시오. 아리, 카이사, 아칼리, 케이틀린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전원 정답입니다.
아, 네.
케이틀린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문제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아 진짜요?
너무 쉬운 거.
일 번, 이 번이 어려웠어요.
아닌 것 같은데요?
전혀 아닌데요?
그러게요. 그래서 좀 변별력을 그럼 높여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다음 중 에메랄드 티어가 도입된 시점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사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에메랄드 티어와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아세요?
이걸 왜 몰라? 그냥
<laughs> 아 그런 거 이렇게 찾아라도 보시는구나.
네. 꿈은 꿀 수 있으니까요.
아 네네. 이거 약간 감각으로 하셔야 돼요. 감각으로. 자, 뭐 더 고민 길게 할 거 없고 어떻게 보면 임아니한테 약간 유리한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일 번이네.
자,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일 번, 와, 일 번 어떻게 알았어?
삼, 이, 삼, 삼, 이, 삼, 이. 임아니님 어, 몇 번?
임아니 몇 번?
사.
사 번은 나가 있어라.
정답 공개해 주세요. 정답은 삼 번.
이십삼 다시 이 시즌이었습니다.
진심 아닌 거 봐라 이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찍으신 분들도 있는 거죠 이거는?
어.
아니면 나 확실하게 알았다 이런 분 있으세요?
일단 이십삼 년도는 맞으니까.
어.
아니 이십사 년도를 고른 사람 아, 아니다.
다음 챔피언의 이름을 맞추시오. 아, 질리안.
영어로. 다들 앞으로 가는 거 봐.
지리안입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질리언이라는 건 모두가 알지만 영어 스펠링이 뭐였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네.
자, 정답 들어주세요.
어,
임아니 삼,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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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laughs> 잠깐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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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네.
예?
삼이 대세고
이거 삼 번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 여기 왜 다 이 번이야 왼쪽?
아니 이 번이 맞지?
네.
질리언.
그 혹시 표식 선수
네, 질리언 이 번 맞습니다.
미국 생활 뭐 이렇게 해외에 있을 때 영어를 좀 적극적으로 쓰셨던 게 맞죠?
질리언은 사실 보진 못했는데 <laughs> 제 이제 영어 감각상 이 번이 맞습니다.
아, 감각상. 그래서 정답은
이거야. 너무 느낌이 없어요. 이 번은.
자, 그럼 왜 이 번을 혹시 선택을 하셨는지?
아 저는 자수 출신으로 왜 질리언 약간 이 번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교육 과정이 좀 바뀌어가지고 그 뒤로 네, 아마 스펠링도 바뀐 게 아닌가 하는.
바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형제자매 관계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이거 저희 시대 때는 다 LOL 스토리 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어.
헷갈리는 거 하나 있어요.
뭐요, 뭐요?
일 번 좀 헷갈리긴 한다.
어.
일 번 많이 헷갈리죠.
일 번이
그러니까 개하고 악어의 아빠가 어떻게.
그렇긴 해. 어, 애매하긴 해.
정답 들어주세요. 자, 임아니 사 번, 칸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네, 어, 전원 사 번이네요.
어, 전체 정답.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아니 뭐 고민했어요?
아니 저 이 번이요. 다리우스하고 드레이븐이 왜
닮았잖아요.
아, 너무 닮았는데?
닮았어요?
맞습니다. 네, 배경 자체가. 근데 제라스 아지르가 슈라, 슈리마 스토리로 같이 엮여 있어가지고 약간 헷갈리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오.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프레이님이 단독 선두를 달리고 계시기 때문에 네, 이번 문제까지 맞춰주시면 일 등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오, 그러네요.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프렐요드 소속이 아닌 챔피언을 고르시오. 브라움, 애니비아, <laughs> 나르, 세트.
왜 아, 응가 돼요?
두 명 아니에요? 두 명.
한 명입니다. 단 하나입니다. 들어주세요. 아, 모르겠는데 나왔고요.
삼 번, 사 번,
삼, 삼, 사, 사.
네.
아, 네, 표식은
와, 표식 두 명 적었어요.
삼 점 사 뭐야?
탈락.
모두 고르시오 아닙니다.
마지막 문제라 꺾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정답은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였습니다.
네. 자, 오늘의 롤 자랑 프레이입니다. 와.
오.
방금 전이 저희가 뇌지컬이었다면 이번에는 피지컬로.
음. 네. 피지컬.
이 피지컬 최상을 저희가 어떻게 뽑냐?
<laughs>
상자 속에 있는 게 연상시키는 챔피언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자, 안대부터 좀.
아, 설마 스카너?
스카너 앰비션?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하셨어요?
겁이 없어. 와. 와.
와!
오!
저라뎃.
앨리스. 아, 카직스도 나쁘지 않다. 카직스 좋다.
아니, 개구리 개구리.
자, 잠, 잠, 잠깐 계시고.
탐켄치도 괜찮아. 탐켄치.
아, 뭐야?
아, 진짜 움직여요.
아, 이거 다리 치면 안 되나요?
어, 만졌어요, 만졌어요. 약간 돌려야 돼요. 돌릴 수도 있어요, 막.
어, 죽는다.
저라뎃 시간 가고 있습니다.
피나.
진짜 피나요.
자, 일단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난다고요?
나 손, 아니 저라뎃 손에 피가 나요, 진짜로.
워익?
짜잔.
예?
블랙 챌린저 플레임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임 어떻게 좀 본인은 겁이 있는 편이에요, 없는 편이에요?
저는 겁이 없어요.
자, 겁이 없는 남자 플레임.
아, 이거.
와.
뭐야 저거?
그거에 한 세 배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laughs> 지금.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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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니, 저 잘 가고 있는 거 같아요. 좀 도와주세요.
아, 네, 방향은 맞아요.
아니 쭉 넣으라고.
아,
움직여.
아.
어디 이거? 오, 잠깐만, 잠깐만.
겁이 없어요.
잠깐만, 하나가 아닌 것 같은데?
한 마, 한 마리는 아니에요.
버섯? 버섯인가?
티모 버섯 시간 초과.
아, 왜요? 아니.
그럼 이번에는 표식.
와.
표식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떡해.
뭐야 이거? 인형 같은.
어.
어떡해.
과감해졌습니다.
이게 얼굴.
오, 얼굴. <laughs> 뭐야 갑자기 물렸어요, 물렸어요?
아, 알겠어요.
어.
앨리스.
앨리스 정답! 와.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자.
와, 이건?
어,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는 이거 일라오이.
일라오이 정답!
예.
와!
다음 아니 아니 임아니.
아, 저 무서운데.
어.
본인이
특별히 움직이는 걸로 준비했다.
네, 얘는 좀 길고 움직여요.
어.
좀 길고 약간 걔가 계속 움직이니까 네, 또 돌아다니니까
자, 잠시만 잠시만요. 음. 썩은 내가 난다고요? 죄송해요, 제 냄새예요.
네, 아 그럴 수 있어. 아, 그럴 수
자, 손, 손 이쪽으로, 손 이쪽으로. 자, 시작!
<laughs>
어, 겁이 없어졌어, 겁이 없어졌어. 어, 막 만져요.
어, 터져요, 터져요.
어,
터졌어.
어, 어, 정답!
챔피언, 어, 아무무 정답!
아무무! 별거 아니었네. 뭐야?
야, 임아님들 생각보다는
아, 누가 이게 누가 이렇게 쓰던 붕대였나요?
그거 모르겠어요. 제작진이 썼을 수도 있어.
약간 꼬리 꼬리한 냄새.
아, 그 비틀림이 아까
아, 그거는 클템한테 다시 카톡 해보세요. <laughs> 혹시 쓰던 거냐고. 자, 그러면 우리 상남자 칸입니다.
마지막. 아, 어떡해.
시작.
갱플랭크.
와!
와. 아, 뭐야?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어, 그냥 만지자마자 좀 만졌던 익숙한 촉감?
제주도 사람한테.
아.
야, 역시 코리아 한라봉.
저거.
피지컬 최상 칸님입니다.
우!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피지컬이라면은 뭐 제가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아, 이걸 또 이렇게 빨리 끝냈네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특별상을 한번 저희가 그래서 사전에 참여를 부탁을 드렸었는데요.
당첨된 두 분의 플레이어께는 특별상 수상자의 애장품을 특별히 좀 드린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특별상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잘 좀 해라 키 플레이어님이 지어주신 롤진녀의 일상상입니다. 일단 사연을 좀 읽어드릴게요.
네.
분명 어제 롤을 하고 있었는데 다음날 점심까지 롤을 하고 있음. 썸네일을 보면 표독한 표정 아님 삐진 표정인 것을 알 수 있음.
아니면
티원 팬으로서 가끔씩 눈물을 쏟는 장면이 압권!
이라는 롤 진녀의 일상 수상자는 임아니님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플레임이라는 의견도 있긴 있었는데 아슬아슬한 차이로 어제 롤을 하고 있었는데 다음날 점심까지 롤을 하고 있대요.
<laughs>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튜까지.
그러면 이거 잘 좀 해라 크님한테 이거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가 전달해 드릴 거예요.
어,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임아니님의 애장품과 함께 티모 피규어 또는 케이디에이 아리 스태츄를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보-
축하드립니다.
저도 뭐 받나요?
하고요. 어, 네, 뭐
저도 피규어 같은 거 받나요?
아니요.
네네네.
저희 플레이어분한테 드린 거예요.
왜?
대신 받으실래요, 그러면?
아. 네! 있는 새끼들이 더하네.
자, 이렇게 특별상까지 저희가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이제는 대망의 마지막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최고의 토크왕상이 남아 있습니다.
네. 저는 특히 하나만 꼽자면 그 이제 그 피지컬 <laughs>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네, 어, 너무 최고였습니다.
누가 제일 좀 인상적이셨어요?
어, 저 임아니님이 동질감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네, <laughs> 네.
아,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어.
어, 네, 너무 좋았습니다.
무서웠어요.
네.
네.
어, 임아니님은 오늘 토크 어떠셨어요, 그러면?
저요? 아, 근데 저는 너무 낄 수 없는 솔직히 자리에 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뭐 감격스럽고요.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진짜.
음, 또 칸은 어땠어요?
어, 저도 아니 누나가 얘기한 대로 동의하는 바이고요. 낄 수 없는 자리에 오신 것 같아가지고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딱 라인업 봤을 때 어우, 라이엇이 확실히 깨어있는 기업이구나. 여성 할당제로 이제 한 명 또 이런 거 요새 또 신경 써야 되거든요.
어.
역시 라이엇. 항상 감사합니다, 라이엇.
네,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리그오브레전드 그리고 저희가 롤플루언서 페스타 함께하고 있고요. 최고의 토크왕상을 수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채팅 화력을 가지고 <laughs> 저희가 선정을 할 거거든요.
네. 어, 근데 이게 사실 가장 객관적인 지표가 아닐까 싶어요. 아마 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오늘 이 인플루언서 덕분에 정말 즐거웠다, 캐리해준 것 같다.
그래서 집계가 좀 끝이 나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토크왕상 저라뎃!
네. 와!
야, 이게
아니 이게 아, 축하드립니다.
네.
방송인이구나.
히트 한 번만 해주세요.
또
아 근데 제가 이제 상을 하나도 못 받아서 또 여러분들이 위로차 주셨다고 생각하고 오늘 좀 소극 되게 적극적으로는 이- 임하지 않았는데 아 이거 이- 안 임하려고.
임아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루 아니루. 개 두껍죠 화장. 진짜 지우기 전에 아주 짧게 소통하려고 켰어. 눈 화장 미쳤지? 클럽에서만 보던 누나들 같지? 나 안 갔지? 어때? 근데 이렇게 화장해야 공방에서 잘 나와. 지우기 전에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리고 내 발가락도 고생했지. 아주 발가락 고생했어. 롱부츠 신고 있어가지고. 아, 냄새는 안 나. 꼬랑내 안 나지. 임아니 다른 여자 같지? 나야.
령님 화장 보고 라데시는 거래요.
그냥 다 왜 이렇게 힘줬냐고 하던데? 동화도 그렇고 프레이도 막 어디서 받았냐고 얼마 줬냐고. 어 플레임님 존나 잘생겼지. 플레임님한테 플레임님 놀랜대요 이러니까 어 좋아요 아내님. 어 좋아요. 저 껴주시는 거예요? 어 저 <laughs> 똑같지?
수빈님하고 조금 친해졌나요, 령님?
아니요, 말 한마디도 못했어요. 그냥 존예 그냥 말로 형용할 수 없어. 그냥 개 예뻐. 말 안 돼. 그냥.
조금 친해지지 그랬어 수빈님하고.
어 근데 애초에 대기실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많이 못했어.
아, 그리고 의진씨가 그거 줬어요. 어, 존모티 받아왔어요. 존모티. 개커였지. 아니, 프레이가 임대갈티 갖고 싶다는 거야. 근데 나는 인기 없을 줄 알고, 솔직히 라인을 보면 저는 완전 쭈구리잖아요. 솔직히 거기에서 완전 내로라는 한 따까리 한 사람들 나 나오고 나 완전 개쭈구리에 친한 사람도 별로 없고, 그래서 안 가져갔는데 프레이가 가지고 싶다 하더라고요. 동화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주소 보내라 했어. 보내준다고. 내가 프레이 같이 밥 먹고 가자. 음, 막 이러는 거야. 왜? 약속 있어? 그러니까 약속은 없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같이 가자. 음, 그럴까? 두어하자 하던데? 프레이가? 프레이가 자기 미드 실버 계정 있다고? 그래서 내가 내일 두어하자 이래서 어 이미 하는 중? 아가릴 수도 있고. 티원 유니폼 맞다. 티원 유니폼 받았습니다. 구마유스. 이쁘지? 그리고 중간에 오줌이 개매려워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제가 계속 다리 베베 꼬거든요? 쉬가 계속 매려운데, 개매려운데 싸러 가겠다고 말을 못하겠는 거야. 나 진짜 끝나자마자 개 뛰어왔어. 아! 머리카락을 묶어놨는데. 아!
뭔 소리가 이거?
여기 눈 밑에 반짝이도 칠했어. 그리고 오늘의 이슈 할 거 찾았어요, 여러분.
아니는 수영아 잘자.
여기에서 오늘의 이슈, 커뮤니티. 여기 귀여운 거 많아. 이상한 것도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저거 다들 오늘 여러분 공방에다가 또 이렇게 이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안녕.
모, 러브님 열개 아니야. 봉줄이 선물 받은 오너.
짜잔. 똑같나요?